지난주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렸죠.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속에 폭염이나 호우 피해도 늘고 있는데요. 급변하는 날씨 속에 보다 세밀한 기상 정보와 대비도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김효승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4일 수원의 낮 최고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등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주말 사이엔 파주 지역의 일 강수량이 100mm를 넘어서며 역대 두 번째로 많은 5월 강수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주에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씨가 지속되면서 햇볕에 의해 기온이 30도 내외로 올라 더웠습니다. 지구온난화에 의한 기후변화로 폭염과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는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통계치로 보면 더 뚜렷이 나타납니다. 기상청 분석 자료를 보면 기상 관측이 이루어진 지난 109년 동안 10년마다 0.2도씩 연평균 기온이 꾸준히 올랐습니다. 최근 30년 동안의 연평균 기온은 이전 30년 대비 1.6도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납니다. 폭염과 열대야일수는 각각 하루와 8.4일 늘었고 연 강수량은 최근 30년 135.4mm 증가했습니다. 반면 강수일수는 21.2일이 줄어서 비가 내리는 강도가 더 강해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한 여름일수도 늘었는데 최근 30년 여름일수가 이전 30년보다 20일 증가한 118일로 나타났습니다. 여름이 4개월에 달하는 연중 가장 긴 계절이 된 겁니다. 이러한 기후변화 속에 기상청도 보다 신속한 여름철 대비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위험기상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5월 15일부터 수도권 지역의 위험기상에 대한 감시와 1시간 간격의 예보를
수도권 기상청은 홈페이지 등을 통해 1시간마다 기상정보를 제공하고 폭염 예보도 강화할 거라며 실시간 정보를 참고해 여름철 폭염과 호우 등에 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